룻기 사 장 일 절로 육 절의 말씀, 하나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거기 앉아 있더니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기업 물을 자가 지나가는지라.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아무개여 이리로 와서 앉으라 하니 그가 와서 앉으매
보아스가 그 성읍 장로 열 명을 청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여기 앉으라 하니 그들이 앉으매
보아스가 그 기업 물을 자에게 이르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나오미가 우리 형제 엘리멜렉의 소유지를 팔려 하므로
내가 여기 앉은 이들과 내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그것을 사라고 내게 말하여 알게 하려 하였노라. 만일 네가 물으려면 물으려니와 만일 네가 물으지 아니하려거든 내게 고하여 알게 하라. 내 다음은 나요 그 외에는 물을 자가 없느니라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물으리라 하는지라.
보아스가 이르되 내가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에 곧 죽은 자의 아내 모압 여인 룻에게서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할지니라 하니
그 기업 물을 자가 이르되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물으지 못하노니 내가 물을 것을 네가 물으라. 나는 물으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아멘. 어, 국회에서는 많은 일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일은 법을 만들고 시행하는 일을 국회에서 감당하게 됩니다. 얼마 전에도 어, 입법 예고가 된 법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 법은 구하라 법이라는 법입니다. 구하라 법. 어, 이 법이 이천십구 년 일월이었죠. 이천십구 년 일월에 가수 구하라 씨가 어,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스물여덟의 나이로 어, 목숨을 어, 마무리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난 이후에 이십 년 전에 가출했던 어머니가 갑자기 나타나서 딸이 남기고 간 재산을 자신의 몫을 돌려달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내가 낳았으니 나에게 그 딸이 남기고 간 재산의 어, 절반을 나에게 달라고 소송을 내게 됩니다. 아이가 아홉 살 때 가출을 했습니다. 그 사이에 단 한 번도 어머니의 역할을 한 적이 없습니다. 엄마로서의 의무를 단 한 번도 이행한 적이 없는데 이십 년 만에 나타나서, 딸이 죽고 나니까 이십 년 만에 나타나서 엄마의 권리만을 주장하는 일이 벌어지게 됐습니다. 구하라 씨의 오빠인 구호인 씨가 아, 이건 말이 안 된다. 엄마는 우리를 버리고 집을 나갔고 단 한 번도 엄마로서의 의무를 감당한 적이 없다. 그렇게 동생의 재산을 나눠줄 수 없다라는 것에서 소송이 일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결국 소송에서는 졌습니다. 재산의 사십 퍼센트를 엄마에게 주라고 결국은 재판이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오랜 논의 끝에 그 일은 그렇게 결정이 됐지만 오랜 논의 끝에 부모가 자녀의 양육의 의무를 저버린 경우 또는 학대했을 때는 상속권을 박탈하게 되는 상속권 상실제도, 구하라법이라는 법이 입법 예고가 되었습니다. 이제 이렇게 할 것이라고 예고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권리가 있으면 의무가 있습니다. 부모라도 부양의 의무를 다하지 않으면 권리를 주장할 수 없습니다. 또한 권리를 주장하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주어진 의무를 다해야지만 권리를 주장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으로 살아가면서 우리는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또한 의무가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대표적인 의무, 근로의 의무, 납세의 의무, 교육의 의무, 국방의 의무를 우리는 감당을 해야 됩니다. 이 의무들을 잘 감당할 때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우리는 권리를 주장할 수가 있고 또한 권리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는 의무가 없을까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며 고백하며 살아가는데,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의무는 없을까요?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의 의무도 있는데, 자녀의 부모로서의 부양 의무가 있는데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의무는 없을까? 일 절의 말씀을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거기에 앉아 있더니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기업 물을 자가 지나가는지라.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아무개여 이리로 와서 앉으라 하니 그가 와서 앉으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거기에 앉아 있습니다. 당시에는 성문 앞에서 모든 재판들이 일어났기 때문에 성문 앞에 올라가서 앉아 있습니다. 룻에 대해서 자신보다 먼저 기름, 기름, 기업 물을 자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업 물을 자. 오늘 본문에서는 이 기업, 기업 물을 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의무를 감당해야 되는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기업 물을 자에 대해서는 구약에서 레위기 또한 신명기, 민수기에서 계속해서 자세하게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고알로 아카로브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에 가까운 구속자, 그에 가까운 구속자, 기업 물을 자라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어떤 사람이 위기를 당했을 때 그의 가장 가까운 근족이나 친척이 그것을 대신 회복시켜 줘야 되는 책임, 의무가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고엘제도라고도 하는 기업 물을 자의 의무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말씀이 어디에서 나오느냐? 뭐 여러 가지 부분에 나오지만 가장 대표적인 말씀 하나만 우리가 읽어보고 지나가자면 레위기 이십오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내 형제가 가난하여 그 기업 중에서 얼마를 팔았으면 그에게 가장 그에게 가까운 기업 물을 자가 와서 그의 형제가 판 것을 물을 것이요. 형제 중에 형편이 어렵다고 해서 형편이 가난해서 자신의 땅을 팔았으면, 아, 저 집 어려워서 땅 팔았구나, 아, 힘들겠다 라고 그냥 지나가지 말고 가장 가까운 형제가 그 땅을 도로 사서 그 사람에게 돌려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먹고 살기 너무 어려워서 농사지어서 한 해를 먹고 살아야 되는 가정인데 먹고 살기가 너무 어려워서 그 땅을 팔아버렸으면 그것을 그냥 옆에서 지켜보지 말고 그 땅을 도로 사서 그 가정에 돌려주어서 그 가정이 농사지어서 먹고 살 수 있도록 해주어라. 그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의무이다. 또한 한 이스라엘 민족으로서 형제 자매로서의 의무이다. 이런 여러 곳에서의 기름 물을 자에 대한 의무를 정리해 보면 이런 것입니다. 형제가 노예가 되었을 때 대신 돈을 지불해주고 해방시켜 주어라. 형제가 자식이 없이 죽었을 때 그 아내와 결혼해서 대신 그 집의 자녀를 생명을 이어주어라. 형제가 억울하게 죽임을 당했을 때 대신 복수도 해주어라. 형제가 범죄를 저질렀을 경우는 형제의 죄값을 대신 갚아서 대속해 주어라. 기름 부을 자의 이야기를 다 종합을 해보면 형제의 아픔과 그런 어려움을 보면서 모르는 척 지나가지 말고 그 값을 대신 치러주어라, 대속해 주어라. 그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의무이다. 한 형제로서의 의무이고 한 공동체로서의 의무이고 내가 사랑받은 자로서의 의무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대속해서 죽으신 그 사랑을 받은 자로서의 의무이다. 기름 물을 자, 고엘 제도는 너무 이상적이고 아름다운 제도입니다. 이렇게만 된다면 참 살기 좋은 세상이 될 것 같습니다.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세상이지만 정말 세상이 이렇게만 된다면 우리가 서로 어깨를 빌려주면서 함께 아름다운 동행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살만한 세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듣기는 참 좋습니다. 그런데 내가 막상 기름 물을 자가 되고 나면, 내가 기업을 물러줘야 되는 사람이 되고 나면 쉽지만은 않은 결정입니다. 내가 어려운 사람, 내가 피해 입은 사람, 내가 위기당한 사람의 입장에서는 너무 좋은 제도인데, 이 기름 물을 자, 의무를 대신 감당해야 되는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결코 쉬운 결정이 아닙니다. 사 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내가 여기 앉아 있는 이들과 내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그것을 사라고 네게 말하여 알게 하려 하였노라.
내가 여기 앉은 이들과
만일 네가 물으려면 물으려니와 만일 네가 물으지 아니하려거든 내게 고하여 알게 하라. 내 다음은 나요 그 외에는 물을 자가 없느니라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물으리라 하는지라.
그가 이르되 내가 물으리라 하는지라. 아멘.
아멘.
오늘 본문에는 아무개가 나옵니다. 나오미의 가정에서 가장 처음 기름 물을 책임이 있는 가장 가까운 근족, 가장 가까운 친척 아무개. 그런데 이 아무개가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너무 쉽게 대답을 합니다. 사 절 말미에 보면 그가 이르되 내가 물으리라. 그가 이르되 내가 물으리라. 왜냐하면 이것은 형제로서의 당연한 의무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의 남자들이 국방의 의무 하면 아 당연히 가야지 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기름 물을 자의 의무는 당연한 의무였기 때문에 쉽게 대답을 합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이 기름 물을 자의 의무를 제대로 감당하지 않았을 경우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회피하는 사람에게는, 책임을 다하지 않는 자에게는 불러다가 얼굴에 침을 뱉고 창피를 주게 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 구 절에 보면 그 이야기가 그대로 등장을 합니다. 그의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이같이 할 것인데 어떻게? 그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이르기를 그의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결국 기름 물을 자의 의무를 다하지 않는 자에게는 불러다가 얼굴에 침을 뱉고 창피를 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내가 물으리라. 내가 의무를 다 감당하겠습니다. 너무나 쉽게 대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막상 계산해 보니까, 막상 한번 계산을 해보니까 쉽지가 않습니다. 아무리 계산하고 또 계산하고 또 계산기를 두드려봐도 기름 무른다는 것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그 땅을 내가 대신 값을 치르고 나서 샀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내 것이 되면 그래도 해볼 만한 일입니다. 그 여인을 아내로 맞아들이서 그 이후에 자식이 태어났는데 그 자식이 박씨의 성을 가지고 우리 집안 사람이 되어지면 그래도 한번 해볼 만합니다.
그런데 내 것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땅을 산다고 해서 내 것이 되는 것이 아니고, 그 여자와 결혼을 한다고 해서 그 자녀가 내 후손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내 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집안을 세우는 데 사용해야 합니다. 땅도 사서 그 집안을 세우는 데 사용을 해야 되고, 자식도 낳아서 그 집안의 대를 잇는 데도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계산해 보고 나니까 이 기름 무, 기업 무를 자 아무개가 급히 결정을 바꿉니다. 육 절의 말씀 이렇게 바꿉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 기업 무를 자가 이르되
그 기업 무를 자가 이르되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무르지 못하나니 내가 무를 것을 네가 물으라. 나는 무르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나는 무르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아멘.
아멘. 막상 계산해 보니까 내 기업에 손해가 있습니다. 처음에 의무 얘기할 때는 아 당연히 해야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계산해 보니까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그래서 못하겠답니다. 나는 무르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우리도 교회를 하다 보면 이 아무개와 똑같은 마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로서, 나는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직분자로서, 우리 충일교회 성도로서의 그런 의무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아, 내가 감당해야 될 몫이 있지. 이 새벽에 이렇게 말씀을 듣고 나면 들을 때면 당연한 일입니다. 아이, 그래도 내가 직분자인데 그래도 이 정도는 감당해야지. 내가 그래도 우리 충일교회 성도인데 내가 이 정도는 감당해야지. 그렇게 생각이 되는 책임과 의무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계산해 보면, 막상 감당하려고 달려들어 보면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이 세상 살아가기도 바쁜데 시간을 내서 섬긴다? 나의 물질을 들여서 섬긴다? 새해를 시작할 때까지만 해도 아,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무르겠습니다. 제가 감당하겠습니다. 라고 선언하고 결단하고 약속하고 시작하지만 이월, 삼월, 일 많아지는 사월, 오월쯤 가면 그냥 내 마음에서 취소 버튼을 누르게 됩니다. 가정에서는 어떤가요? 회사와 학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감당해야 될 의무와 책임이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의 자녀니까, 그래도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감당해 봐야지 라고 생각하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하면 할수록 손해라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면 할수록 왜 나만 이 일을 해야 되지? 다들 다 자기 욕심대로 하면서 살아가고 다들 다 자기 유익 따져가면서 그렇게 자기 유익에 따라서 살아가고 있는데 내가 나머지 그 어려운 일들을 혼자 다 감당해 내려고 하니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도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의무와 책임 다 취소해버리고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나의 유익을 구하면서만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 기업을, 기업 물을 자의 의무, 이 기업 물을 자의 의무를 굳이 감당하려고 애쓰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분명히 아무개에게 손해되는 일이라면, 첫 번째 아무개에게 손해되는 일이라면 두 번째 책임 있는 사람에게도 똑같이 손해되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기업 물을 자의 의무를 끝까지 감당하려고 하는 한 사람. 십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의 이름이 그의 형제 중과 그 곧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하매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또 말론의 아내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아멘.
아멘. 보아스는 두 번째로 기업 물을 자입니다. 두 번째로 기업 물을 책임이 있는 사람에게는 유익한 일일까요? 첫 번째 사람에게 손해가 되는 일인데 두 번째 사람에게는 유익한 일일까? 첫 번째 아무개에는 하기 싫은 일이고 거절할 일이고 수치가 되어서 어쩔 수 없이 내가 할게요 했다가 계산해 보니까 도저히 안 돼서 평생 후회하고 살 거 한번 수치당하고 말겠다고 해서 거절하는 일인데 보아스에게는 득이 되는 일일까요? 십 절을 보면 보아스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십 절의 고백을 보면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 이미 죽은 룻의 남편의 이름까지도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론의 아내 이방 모압 여인 룻이라고 해봤자 손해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자신이 물고 있는 이 기업이 나중에는 누구의 이름으로 세워줘야 되는 기업이냐? 그의 이름으로 세워줘야 되는 기업이라는 것도 너무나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그 후손을 누구의 후손으로 그의 이름이 끊어지지 아니하게 함은 나아봤자 내 이름, 내 후손 끊어지지 않게 하는 것이 아니라 죽은 말론의 집안 그의 이름을 끊어지지 않게 하는 일이라는 것 너무나 정확하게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을 자신이 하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성 앞에 있는 장로들과 많은 사람들 앞에서 당신들이 증인이 되었다, 이제 바꾸지 못하는 결정이라고 판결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 남자는 도대체 왜 그런 걸까요? 이 사람은 왜 도대체 누가 봐도 손해가 되는 일을 자신이 감당한다고 달려드는 것일까요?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지금 보아스는 기업 물을 자로서의 법적 의무를 감당하려고 달려드는 것이 아니라 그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법적 의무가 아닌 사랑의 의무를 감당하겠노라 결정받고 있는 것입니다. 조건 똑같습니다. 내 땅 되는 것 똑같이 아닙니다. 그 자식이 내 자식 되는 것 똑같이 아닙니다. 내 가문 세우는 일도 아닙니다. 내 재산이 늘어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도 룻을 사랑하는 보아스는 첫 번째 기업 물을 자의 마음이 바뀌기 전에 이 일을 재판받고 있는 겁니다. 판결받고 있는 겁니다. 판단 바꾸지 못하도록 결정 내리고 있는 겁니다. 룻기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 함께 읽습니다. 룻이 이삭을 주우러 일어날 때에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에게 곡식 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또 그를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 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아멘.
보아스가 룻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어떻게 사랑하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대표적인 말씀입니다. 룻이 이삭을 줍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추수가 끝난 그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라고 합니다. 보통 이삭 줍는 일은 추수가 끝난 단 뒤에서 따라가면서 이삭을 주어야 되는데 이 여인만은 단 사이에서 줍도록 내버려두고 책망하지 말라고 합니다. 거기다가 십육 절 또 그를 위하여, 또 그를 위하여, 또 그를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일부러 조금씩 뽑아다가 그녀 앞에다가 던져놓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주워가더라도 꾸짖지 말라. 이런 사랑이 어디 있을까요? 이런 사랑이 어디 있을까요? 야, 오다 주웠다 갖다 써라. 이런 사랑이 어디 있을까요? 보아스에게는 법적 의무가 있었다면 이런 일을 할 수 없습니다. 보아스에게도 아무개와 똑같은 법적 의무만 있었다면 아무개하고 다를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자신에게 유익이 되질 않습니다. 안 하는 게 이득입니다. 내가 누구 좋으라고 이 일을 하면 합니까? 내가 왜 이렇게 힘든 일을 감당하고 싶겠습니까? 안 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보아스에게는 이 일이 법적 의무가 아니라 사랑의 의무가 되었기 때문에 그 일을 감당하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에게는 나에게 유익이 되느냐 중요하지 않습니다. 나에게 득이 되느냐 실이 되느냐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땅이 내 땅이 되느냐 남의 땅이 되느냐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녀의 후손이 내 후손이 되느냐 그 집 후손이 되느냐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올 수 있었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죽으실 수 있었으며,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보혈을 흘려서 기업 물을 자 대속 우리의 죄를 대신 갚아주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입술로는 고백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을 사랑하겠노라, 내 평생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겠노라, 내 생명 주님의 것이라고 오늘 이 새벽에도 찬양은 드렸지만 어느새 우리에게는 법적 의무만 남아 있습니다. 법적 의무만 남아 있습니다. 정말 해야 될 최소한의 것들, 직분자로서 해야 될 최소한의 것들, 남들이 보면 손가락질 할까봐, 침뱉음 할까봐, 창피당할까봐 해야 되는 그 최소한의 것들만 감당하는 법적인 의무, 성도로서 해야 될 최소한의 의무, 예배만 드리고 돌아가면 내 할 일 다 했다고 하는 그 최소한의 의무만 감당하고 우리는 오늘도 조용히 아무개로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아무개로. 나에게 유익이 되지 않는 일, 다른 사람이 하지 않는 일은 하지 않습니다. 굳이 내가 할 필요 없는 일은 굳이 감당하지 않습니다. 나에게 손해될까 득이 될까 올해도 계산만 하며 올 한 해를 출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법적 의무를 감당하는 사람이 아닌 사랑의 의무를 감당하는 사람에 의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이어져 가게 되어 있습니다. 나에게 유익이 되지 않더라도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라면, 나에게 손해가 되더라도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라면, 굳이 내가 하지 않아도 되는 일이라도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라면, 모두가 하고 싶어하지 않는 일이라 할지라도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감당해야 되는 일이라면 끝까지 사랑의 의무를 다하는 보아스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이어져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올 한 해 하나님께 하나님의 구원 역사 속에서 어떠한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으십니까? 옆에 있는 우리의 자녀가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 속에서 어떤 자녀로 기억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구원 역사 가운데 계산이 빨라서, 누구처럼 계산이 빨라서 요리조리 잘 빠져나가고 결코 손해보지 않는 아무개로 내가 기억되고 내 자녀가 기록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나에게는 아무 유익이 없지만, 나에게는 비록 손해되는 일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로 말미암아 기쁨으로 그 의무를 감당해내는 그런 보아스, 하나님의 자녀로 기억되고 싶으십니까? 올 한 해 하나님 앞에 사랑의 의무를 감당함을 통해서 하나님께 아무개가 아닌 사랑하는 보아스로 기억되시는 우리 충일의 가족들과 충일의 자녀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